오빠 이러면 안 돼.
이거나 저리 비켜.
당신 누굽니까?
무슨 일일까요?
저 사람이 사장이야? 이봐요, 당신이 여기 사장입니까?
당신은 누구길래 여기서 소란을 피웁니까?
예, 내 동생인데 이 회사 직원 맞죠?
맞는데 무슨 일이죠?
당신네 회사는 직원들한테 월급으로 30만 원만 주나 보지?
우선 진정 좀 하시죠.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시면 저도 쫓아낼 수밖에 없습니다.
뭐?
오빠 그만해. 사장님은 좋은 분이셔. 사장님, 오빠가 이러는 건 제가 이 회사 들어온 지 3개월이 지났는데 원래 급여는 300만 원인데 저한테 들어온 건 30만 원뿐이었어요.
30만 원이라고? 그게 말이 되는 소린가?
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누구한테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고.
잠시만 기다려보세요.
과연 어떻게 해결할까요?
구경하지 말고 일들 해.
전화를 거는 사장님.
김 팀장, 지금 당장 내 사무실로 와.
사장님 부르셨나요?
김 팀장, 이 사람한테 급여로 얼마 지급되고 있지?
300만 원씩 지급되고 있습니다.
300만 원이라고? 확실해?
그럼요, 사장님 물류팀 김지은 씨 아닙니까? 확실하게 300만 원씩 지급되고 있습니다. 그렇지, 김지은 씨?
그런데 이 사람은 회사에서 매달 30만 원밖에 안 준다고 하던데 이건 어떻게 된 건지 300만 원이 왜 30만 원이 된 건지 설명을 해줘야겠는데.
30만 원이요?
그러자 갑자기
이 미친년아, 왜 사람을 때려?
이래서 촌놈들은 상종을 하면 안 돼.
지금 내 앞에서 사람을 때려. 당신 날 우습게 보는 거야. 당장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.
사장님 별거 아니에요.
내가 직접 조사하기 전에 지금 솔직히 말하는 게 좋을 거야.
사장님, 사실 제가 새로 나온 명품 가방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돈이 부족해서 그래서 걔네 월급에서 좀 빼서 가방을 샀어요.
가방이 갖고 싶었다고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나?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당신이 정말로 월급을 빼돌렸군. 어떻게 감히 직원들 월급에 손을 댈 생각을 하지?
사장님, 제가 잘못했어요. 다시는 안 그럴게요.
다음이라고? 당신한테 다음이 있을 것 같아. 너 같은 년은 콩밥을 먹어야 해.
사장님.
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. 직원 월급을 훔치는 이런 사람을 깜빵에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